수면 혁명 베개 3종 깊은 숙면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이 베개들. 무로 쿨쿨렌네 3D 고밀도 메모리폼 경추 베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베개는 화이트와 네이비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이랍니다. 메모리폼 충전재로 만들어져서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해주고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아요. 특히 경추를 잘 받쳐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라 목과 어깨의 부담을 줄여준답니다. 사용해보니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적당히 탄탄해서 안정적인 지지력을 느낄 수 있었어요. 또 커버가 분리 가능해서 세탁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도 좋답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이 베개 덕분에 숙면의 질이 확실히 좋아졌어요. 가격 대비 가성비도 훌륭하니 숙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푸른잠 목편한 수면 경추 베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베개는 경추를 잘 지지해주는 3D 형태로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데 정말 도움을 줘요. 사이즈는 45x 70cm로 넉넉하고 화이트와 그레이 색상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특히 이 베개는 부드러운 고급 원단으로 제작되어 피부에 자극이 없고 통기성도 좋아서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. 사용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니 더욱 실용적이지요. 가성비도 뛰어나서 두 개의 세트로 제공되어 가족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. 편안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아임리빙 중량업 블랙라인 호텔용 마이크로필 베개솜 지퍼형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우선 화이트 계열의 단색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40 곱하기 60 사이즈로 적당한 크기를 자랑해요. 폴리에스터 겉감 덕분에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. 특히 지퍼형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. 내부 성향을 조절할 수 있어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높이를 조정할 수 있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마이크로필 충전재 덕분에 폭신하면서도 탄력이 뛰어나 목과 어깨를 잘 받쳐주니 숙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네요. 세탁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좋고 알러지 방지 기능까지 있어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높아 추천드리고 싶어요.